저희 노래에 반하다라는 프로그램 덕분에 제가 정말 오랜만에 남녀 듀엣곡 하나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녹화가 끝나고 나서 제가 정말 약간 최면에 걸린 듯이 이거는 꼭 써야 해 <laughs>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이건 제가 작곡을 꽤 오랜 시간 해오고 있었지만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. 이 곡만큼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무너진 가슴이.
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. 딴 건 아무것도 안 들리고.
오늘 경연 주제는 그녀의 노래입니다. 그녀의 노래에서 노래 선곡 권한은 여성분에게 있습니다. 여성분들이 직접 가장 애정하는 노래를 골라서 부르게 됩니다. 고백의 문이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남성분들은 마음에 드는 분 꼭 한번 같이 노래하고 싶었던 여성분의 노래에 나와서 듀엣을 함께 하시면 됩니다.
만약에 남자가 둘이 나왔어요. 여자 한 분이랑 여자 쪽에서 이쪽 분이랑 더 맞았던 것 같아요. 선택 안 당한 남자분은 집으로 가시는 겁니다.
진짜? 혼자서 나온 여성 참가자분들에 한해서만
진짜 말도 안 돼.
그 무대를 보시고 마음이 움직이셨다면 앞에 있는 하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